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오늘은 사월달 체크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사실 체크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특별한 점은 없습니다. 항상 이만 원이냐 삼만 원이냐 차이인데 삼만 원 정도 페이백 준다고 하면은 이때 놓치지 말고 체크카드 발급하시고 페이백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일에 신용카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신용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에 상테크 관련해서 잠깐 소개를 드릴 건데 그 부분은 이 영상 참고하셔서 상테크 관련해서 내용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케이비국민카드입니다. 케이비국민카드 같은 경우 우리 동네 체크카드랑 놀이터 체크카드가 추천을 해드릴만 하고요. 우리 동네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전월실적 이십만 원 이상일 경우에 통합한도 만원, 최대 피킹률 오 퍼센트라는 상당히 넉넉한 통합한도를 보여주고 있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가맹점별로 월 할인 한도도 따로 정해져 있고요. 건당 이용금액 최소 만원 이상 사용하셔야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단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지역사랑 상품권 구매를 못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대안으로서 우리 동네 체크카드 괜찮을 것 같고요. 페이코 오케이 캐시백에서 각각 삼만 포인트씩 적립을 해주고 있습니다. 위글이글 책체카드, 페이코 오케이 캐시백 역시 삼만 포인트씩 적립을 해주고 있고요. 책체카드 네이버에서 이만 네이버 포인트, 카카오페이 케이비 국민체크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이만 카카오페이 포인트 지급을 하고 있고요. 놀이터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전에 놀이체크카드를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놀이체크카드 같은 경우가 전월 실적을 포인트리 충전으로 채울 수가 있었죠. 저번 달에 다날 핸드폰 충전이 막혔다는 소식 때문에 많은 분들이 포인트리 충전도 막힌 걸로 알고 있는데 포인트리 충전은 아직 유효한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포인트리 충전을 통해 전월 실적을 쌓게 되면 통합한도 오만 원을 그냥 가져갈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카드 할인을 받기 위해서는 최소 이용금액 제한이라는 단점이 있었는데 놀이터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할인받기 위한 최소 이용금액에 대한 제한도 없고요. 특히나 커피 같은 경우에는 전월 실적 없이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점에서는 놀이터 체크카드가 좀 더 사용하기 쉽고 할인받기 쉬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놀이 체크카드랑 놀이터 체크카드 한번 비교해보고 발급하셔도 될 것 같고요. 놀이터 체크카드는 페이코 오케이 캐시백에서 삼만 포인트 캐시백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신한카드입니다. 신한카드는 체크카드 자체는 그렇게 매력적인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 많이 주신 거 신청하신 다음에 포틴 체크카드로 상테크 활용하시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온체크카드 페이코 카카오페이 토스에서 이만 포인트씩 제공을 하고 있고요. 웨이체크카드 페이코 카카오페이 토스에서 이만 포인트씩, 카카오페이 신한체크카드, 카카오페이 신한콘 체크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이만 카카오페이 포인트, 딥드림 체크카드 미니언즈 네이버에서 일만 네이버페이 포인트, 위버스 신한 체크카드 네이버에서 칠천 원 네이버페이 포인트, 판타스틱 S카드, 요기패스 신한 체크카드, 토스에서 이만 토스 포인트, 제이와이피 팬즈 이디엠, 이치 체크카드, 스트레이키즈 체크카드, 그리고 플리 체크카드 모두 오케이캐시백에서 만 오천 원 오케이캐시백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카드는 페이백 주는 체크카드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네이버페이 우리 체크카드 네이버에서 오천 원 payback을 주고 있는데 이 카드가 체크카드임에도 불구하고 연회비 오천 원 가져가고 있어요. 국내외 이용금액 네이버페이 포인트 일 퍼센트 적립을 해주고 있는데 이 카드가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네이버페이 포인트 일 퍼센트 적립이 전월 실적 제한이 없다는 점입니다. 다만 월간 한도 국내 만원, 해외 만원으로 통합 이만 원 가져갈 수가 있고요. 특히 해외 이용 같은 경우에는 해외 이용 수수료 영 점 오 달러가 면제가 되고 있고요. 네이버페이 포인트 일 퍼센트 적립을 해주면 마스터 해외 이용 브랜드 수수료 일 퍼센트 면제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환전 수수료만 가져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체크카드로서 해외 구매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한 번쯤 고민해 보셔도 될 것 같은 카드니까 그런 점에서 매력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전월 실적 이십만 원 이상이면은 국내외 공항 라운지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카드입니다. 네이버 페이머니 하나체크카드 네이버에서 이천 원 캐시백, 신세계 하나체크카드 토스에서 만원 캐시백을 해주고 있는데 네이버 페이머니 하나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페이머니 하나은행 통장을 만들어야지 최대 일 점 이 퍼센트 적립 가져갈 수가 있고요. 유월달이 지나면은 월 한도 만원 안에서만 포인트 적립을 해준다는 점, 그리고 해외 이용 수수료도 유월달까지만 면제를 해주기 때문에 유월달 이후에는 매력적으로 보기가 좀 어려운 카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신세계 하나체크카드에서 토스에서 만원 받고 발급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현대백화점 카드입니다. 제가 현대백화점 카드 주변에 현대백화점 있으시거나 현대 아울렛 자주 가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항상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죠. 오프라인 매장 결제 시 오 퍼센트 할인 쿠폰을 매월 세 장을 제공하고 있어요. 할인 쿠폰 세 장을 제공하는 조건이 전달 현대백화점에서 십 원이라도 쓰면은 매달 쿠폰 세 장을 지급하고 있으니까 주변에 현대백화점이나 현대아울렛이 있다고 하면은 하나쯤 발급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대백화점 카드랑 현대백화점 P카드가 있는데 현대백화점 P카드 같은 경우에는 현대백화점 카드 혜택뿐만 아니라 명품이라든지 화장품, 컨템포러리에서 이 퍼센트 추가 포인트 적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왕이면 현대백화점 P카드를 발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드 자체가 연회비가 별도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추천을 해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사월달 체크카드 발급 이벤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매달 혜택이 그닥 차이가 없어요. 이 영상 처음 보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삼만 원 혜택 제공하고 있는 국민카드 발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